그 여자친구의 머리를 뒤에서 이렇게 잡아서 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제가 좀 있거든요.
음. 머리끄댕이를 잡아요?
예, 예.
아프지, 여자는 머리.
아, 근데 그거보다 깜짝 놀란 게, 당겼더니 가발이 벗겨져가지고 머리숱이 없더라고요.
음, 음, 음.
저도 상처를 받았습니다.
근데 아니, 아유, 나 미치겠네, 진짜. 둘이는 그래도 콩짝이 잘 맞고 둘이 괜찮네? 맞기는 잘 맞네요. 근데 왜 헤어질라 그래요? 궁합을 보신다면.
이제 제가 좀 갖고 있는 고민이 어떤 거냐면요.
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모도 수려하고, 예, 그리고 제가 여자 헤어스타일에 굉장히 좀 매력적인 거를 많이 느껴서, 예, 예.
음. 아, 머리에. 네네.
근데 이제 좀 밝은 어떤 환경에서 관계를 갖고 싶은데, 꼭 만날 때마다, 예, 좀 어둡게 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받았고요.
음. 창피하니까 그렇지.
예, 그걸 저도 이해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은 제가 좀 해외 출장을 좀 많이 다니는 어떤 그런 일적인 것 때문에 돌아오면은 사실은 여자친구와의 어떤 관계 집중적으로 좀 요구를 하고 있는, 예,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집중적으로 하네. <laughs>
근데 이게 참 제가 여자친구한테 실수를 한 걸 수도 있겠는데, 그 정복감의 측면에서 그 여자친구의 머리를 뒤에서 이렇게 잡아서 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제가 좀 있거든요.
음. 머리끄댕이를 잡아요?
예, 예.
아프지, 여자는 머리.
예, 흥분을 좀 많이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본인 성향이요.
예, 예.
여자분 좋아해요?
지금까지의 어떤 경험으로 의하면 좋아하는 게 더 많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럼 이분 안 그럴 텐데.
아, 근데 어떻게 우리 선생님 잘 아시는데, 최근에 이제 뒤에서 이제 여자친구의 그 머리채를 잡고 좀 이렇게 당겼거든요.
희한하네. 음. 머리를?
예, 예. 근데
아프다고 안 해요?
그거보다 깜짝 놀란 게, 당겼더니 가발이 벗겨져가지고 머리숱이 없더라고요.
음. 음. 음.
머리숱이 없더라고요.
아니, 그럼 어떻게 했길래 여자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하지 말라고 안 해요?
아니, 평소에도 뒤에 관계를 할 때 이게 아프다고?
응.
머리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버티는, 예, 저는 이렇게 좋은 줄 알았죠.
뭐,
좋아서 나오는 신음인 줄 알았죠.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그래서 이제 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머리를 좀 세게 당겼는데 그게 벗겨져 버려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고 이게 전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놀랬죠?
놀랬죠.
머리숱이 없던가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여친 입장에서도 사실 민망하겠죠.
아, 그렇죠. 비밀일 건데 본인은 자존심 상할 건데.
그래서 여친도 놀라고 저도 놀라고.
이 착하다. 그거 하지 말라고. 아프다고 표현하면서 하지 말라고 그래야지. 머리 잡으면.
근데 뒤에서 보고 있으면 이렇게 머리를 누르면서 버티더라고요, 이렇게.
버텨요?
예, 뭐 저는 이게 낮은 자세를 유지하려고 그러는 줄 알았더니 누르고 버티더라고요.
불쌍해.
그래가지고 좋아하는 줄 알았죠.
아, 아이고, 눈치가 그렇게 없어.
그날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흐지부지 되고 그 모텔에서 먼저 확 나가버리고 저 혼자 남아서 이렇게 담배 좀 피다가 이제 연락을 했죠, 다음날.
응, 응, 응. 네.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 안 받아요?
예.
에이, 못 볼 걸 보여줬으니 어떡해. 근데 그 광경을 보고 또 이분하고 그래도 좋아요? 헤어지고 나서?
그 일단 머리 스타일은 좀 기르면 될 것 같은데
그 머리 잡는 거를 어떻게 좀, 왜 머리를 꼭 잡아야 돼요?
남자들의 전국 가면 이게 머리를 계속 이렇게 잡아채면서 그런 느낌이.
그렇게 못 들어봤어.
아, 예.
겠다 진짜. 이 양반 이상하네, 젊은 사람이.
이게 그 선생님 그 남자가 아니셔서 그러는데 대부분 남자들이 그런 걸 좋아합니다.
응. 지금 문제다. 이거 어떡할 거야. 꼭 그렇게 해야 돼? 그럼 이 친구 지금 연락 안 된다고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좀 민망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일단은 저는 해보고 싶지가 않은데
응. 헤어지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봤는데.
예,
근데 머리가 중요하다면서요.
어떻게든 보완을 해야죠.
보안을 어떻게.
근데 만나서 상의를 해야.
상의를.
그래서 앞으로 이 친구하고 계속 인연이 좀 갈까요?
이 사람도 좋아하고 내가 보기에는. 근데 너무 민망해서 문자라도 남기시죠.
문자를 어떻게 남겨야 될지 고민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네가 그렇게 그런 게 아픔이 있는지 몰랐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그거 머리는 뭐 심어도 되고 뭐 해도 되니까 너무 신경 쓰지. 이 친구도 아는 거예요. 머리 좋아하는 거를. 그러니까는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런 광경을 들켰잖아. 못 나서지. 그러니까 문자 남기세요. 응? 해서 괜찮으니까 우리 만나서 얘기해보자. 정말 미안하다. 응? 해서 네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내가 해줄게. 가서 병원 좀 가보자. 응? 얘기 좀 듣고 싶다. 나. 너 사랑한다. 이렇게 알았죠?
그렇게는 노력을 해보겠는데요.
응.
선생님께서 혹시 궁합을 좀 봐주시면서
겉궁합 속궁합 다 좋아해. 여기.
혹시 다른 여자를 좀 만나면 어떨까 솔직히 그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에이씨. 아니 좋다며 이 여자.
좋긴 한데
그 머리 사고 떠올라요?
본 게 있으니까요.
<laughs> 그럼 뭐야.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하겠다는 거예요.
저도 상처를 받았습니다.
한다며. 근데 아니, 아유, 나 미치겠네 진짜. 이 여자하고 결혼한다며.
예, 하고는 싶죠.
근데 상처받았다며요.
그것도 사실입니다.
안 건드릴 자신 있어요? 그 머리에 대해서 가슴 안 아파하게 할 수 있어요? 다시 만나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같이 오는 것보다 그 결혼이 확실시 될 때 그때 오세요. 날을 잡거나 또 이럴 때 오시고, 일단은 씨를 만나서 만나는 게 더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앞으로 사귀든 둘이 이어지든 제가 보기엔 석궁과 다 좋은데 머리 부분 되게 여자 자존심 상할 수 있어요. 그 부분 너무 수치스러울 수 있어요. 응? 다른 것도 아니고 둘이 합방하다가 머리를 쟤를 잡혀가지고 꼴랑 벗겨졌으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문자로 남겨서 좀 어루만져주고 만나거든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야 우리 같이 얘기를 들어보세요. 왜 머리가 자기가 먼저 할 수 있게끔. 응? 야 너는 아프면 아프다 머리가 얘기를 했으면 내가 조심했을 거 아니냐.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해볼 만하고 이 친구도 좀 위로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인간적으로.
나 상처받은 건 그건 펴지 말고 나 깜짝 놀랐다 그러지 말고.
시겁했습니다.
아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여자 만나면 나 깜짝 놀라서 시겁했어 이러지 마요. 민망하니까. 알았죠?
예,
이 여자 마음을 좀 어루만져주고 그걸 만났는데 지금 아까 말씀하셨어요. 좋다고. 좋긴 좋은데 그게 지금 놀랬다고 하시는데, 응? 이 사람은 더 몇천 배로 놀랬을 거거든. 해서 원인도 좀 들어보고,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하기 전까지 묻지 말고요. 머리에 대해서 계속 머리 얘기하지 말고. 알았죠?
네, 해보겠습니다.
그 어떠냐. 너무 미안하다. 미안하다는 얘기만 하세요.
네.
그럼 본인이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왜 그러는지를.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처방하면 되지. 아팠다. 뭐 이런다 그러면 우리 병원 가보자. 이렇게 해갖고 요즘 기술도 좋고 약도 있고 그래요. 머리 나는 약도. 응? 해서 조금 더 이 사람을 만나보고 마무리도 잘 짓고 그냥 우리 빠이빠이 하면 그 다음에 다른 여자를 만나보세요. 머리 긴 여자를. 응? 갖고 또 이런 일이 있어 시겁해가지고 그 여자도 그런가 싶어 입고 잡아 당기지 말고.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지 마 좀.
네.
알았죠?
알겠습니다.
네네. 이 여자 위로해주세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아이, 그러지 말고 내 여자가 안 되더라도 미안하다고 해야 돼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안 끼세요.
예.
네네.